안녕하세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이트에 도움을 드리는 코인엑스의 DAO -TV입니다. 우선 이 영상은 저희 개인적인 견해이며 코인엑스의 공식적인 입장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크립토 시장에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사칭 사건 사례에 대해 알아보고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 1분이면 참여 가능한 안정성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크립토 시장에서는 웹 3.0 특성과 언어의 장벽으로 인해 거래소 직원 사칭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암호화폐 거래소는 텔레그램 등의 커뮤니티를 통해 유저들과 소통하며 피드백을 주고받습니다. 이때 거래소 이벤트 공지부터 유저들의 입출금 이슈 등 전반적인 애로사항을 다루다 보니 유저들의 정보가 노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로 발생하는 사례 시작은 다음과 같은데요. 먼저 거래소 공식 텔레그램에 입장한 유저가 본인의 애로사항에 대해 언급합니다. 이를 본 거래소 직원 사칭범은 유저에게 개인 DM을 보내며 문제를 해결해주겠다고 합니다. 선량한 유저는 사칭범인지도 모른 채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고 사칭범의 가이드에 따라 본인 계정의 정보를 넘겨줍니다. 이런 방법으로 사칭범은 유저의 자산을 빼앗아갑니다. 최근 발생한 사례로 보면 거래소 직원 사칭범 본인이 직접 로그인해보겠다며 비밀번호는 물론이고 SMS 인증과 구글 인증까지 요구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는 유저 계정의 자산을 출금하려는 의도인데요. 반드시 명심해야 할 점은 거래소 직원은 절대 DM으로 유저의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피싱 사기를 예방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출처가 불분명한 이메일 또는 문자 메시지의 URL 또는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클릭하시면 안됩니다. 이를 통해 가짜 사이트로 접속을 유도하거나 악성 코드를 감염시켜 공식 웹사이트로 접속해도 가짜 사이트로 접속이 되어 개인정보를 빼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코인엑스 거래소 직원 또는 커뮤니티 관리자는 절대 유저의 비밀번호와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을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셋째, 코인엑스 공식 채널 검증을 통해 공식 사이트, SNS, 이메일 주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와 공적인 업무를 하기 위해 개인적인 연락을 주고받을 때는 공식 채널 또는 공식 계정인지 확인 절차를 가진 후 진행해야 합니다. 코인엑스 거래소는 2022년 12월 Merkle tree 감사 방법으로 준비금 증명을 출시하여 준비금 증명을 입증하는 최초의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준비금 증명은 자산을 감사하고 플랫폼이 사용자의 장부 자산을 뒷받침하기에 충분한 on-chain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지 검증하는 방법으로 코인엑스는 Merkle tree를 사용하여 100% 준비금률을 증명했습니다. 또한 자산 보안 및 위험 관리를 강화하기 위해 코인엑스는 더 많은 사용자와 화이트 해커들이 거래소의 보안 취약점을 식별하고 보고하여 거래소의 보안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위협 intelligence bounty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코인엑스 거래소 안정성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번 영상을 청취하시고 거래소 직원 사칭범 사례와 코인엑스 거래소의 안정성 도모를 위한 노력에 대한 리뷰를 유튜브 영상 댓글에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글 폼에 코인엑스 거래소 계정 아이디와 유튜브 아이디를 함께 기입해주시면 베스트 댓글 총 100분을 선정하여 10USDT를 지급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코인엑스의 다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